네, 안녕하세요. 김창준 이동식 주택입니다. 아, 오늘은요, 지금 막 상철 준비를 하고 있는 주택인데 저희 인기가 많은 소형주택 피 투 모델에 대해서 잠깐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제 뒤에 보이시는 요 주택인데요. 아까 전면 길이가 십 미터고요. 측면은 삼 점 이 미터입니다. 평수로 따지면 아홉 평 되는 소형 주택인데 에, 지금 또 울산으로 갈 거예요. 크레인이 지금 바깥에 지금 대기하고 있는 상황인데 나가기 전에 얼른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시간을 좀 마련했습니다. 우선 여기 외장재만 먼저 소개해 드리면 이렇게 시-, 원래 티 투 모델은 전체가 다 이 파벽으로 단면 돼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고객님은 상단은 이렇게 세라믹 siding으로 해달라고 요청을 하셨어요. 그래서 상단은 세라믹, 하단은 파벽돌 이렇게 됐습니다. 네, 이렇게 고급 자재를 사용해서 더 한층 더 세련되고 멋있게 이제 외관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측면하고 후면은 원래대로 다 metal siding, 단열재가 들어가 있는 가성비 좋은 제품인 요 metal siding으로 측 후면은 다 마감을 했습니다. 어, 특징은 좀 안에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들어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원래 기본형은 저희가 벽지, 벽은 전부 다 미송 루버로 마감을 했는데, 여기 고객님이 거실은 좀 환하게 놔두고 싶다고 해서 이렇게 벽지로 거실은 마감을 했고요. 방은 또 편백으로 해놨어요. 방은 이렇게 편백으로 다 루버를 해놨어요. 천정도 다 편백으로 해놨고요. 네, 그래서 딱 들어오니까 어, 확실히 편백의 향기가 참 좋긴 좋은 것 같습니다. 편백은 어, 상쾌한 향기도 나고 뭐 항균 효과도 있고 여러 가지 좋다고 하죠. 그래서 고객님이 안방하고 천정은 편백 루버로 하고 거실은 환하게 이렇게 또 벽지로 주문을 하셔서 이런 모양의 예, 내장이 나오게 됐네요. 어, 이 티 투 모델을 이제 많이 좋아하시는 이유가 이게 아홉 평밖에 안 되는 작은 주택인데 이렇게 방이 하나 있어요. 작은 방도 하나 있고 또 거실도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조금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만은 다락도 하나 있습니다. 화장실도 있고 싱크대는 당연히 다 있는 거고요. 이렇게 집은 작은데 있을 게 다 있어서 그래서들 많이들 찾으시는 것 같아요. 더군다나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높이가 삼 점 사 미터에 맞춰놨기 때문에 다락까지도요. 그래서, 어, 배송비도 많이 안 들어가요. 그냥 오 톤 화물차로 옮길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서 배송비도 크게 들어가지 않고 옮기는 것도 비교적 수월하고 그러면서 있을 것 다 가지고 있는 그런 모델이라서 이 티투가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섬에도 많이 들어갑니다. 일 년에 한 두세 채씩은 최소한 뭐 여기저기 섬으로도 저희가 배송을 하고 있습니다. 주택이라서요, 이, 이 주택의 그 단열 얘기를 먼저 좀 드려보겠습니다. 벽체 두께는 이백 티이고 지붕은 이백오십 티입니다. 그런데 요거는 중부 일 지역의 단열 규정에 맞춰서 시공을 했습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한가 하면은 이 준불연 판넬을 저희가 벽체에는 백 밀리미터를 쓰고요. 그 다음에 그 안쪽으로 경질 우레탄 폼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경질 우레탄 폼이 워낙 이 열 단열 효과가 좋기 때문에 이 판넬과 우레탄 폼을 합쳐서 단열 값을 내게 되면 가장 추운 지역에 요구되는 중부 일 지역 단열 기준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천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천정은 백오십 티의 판넬을 사용하고 역시 예, 이 경질 우레탄 폼을 사용해서 중부 일 지역 기준에 맞게 그렇게 이 단열을 맞춥니다. 그러면 그렇게 뭐 석고보드 치고 벽지 바르고 바깥에 외장재 다 하면 벽체는 이백, 이백 티가 되는 거고 지붕은 이백오십 티의 두께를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요 창호 중요하죠. 아무리 벽이 좋아도 창호를 통해서 열이 다 빼앗겨 버리면 안 되니까요. 그래서 창호 역시도 중부 일 지역 기준의 이 단열 기준을 맞춘 그런 창호를 사용합니다. 이중창입니다. 모든 이중창은 그런 중부 일 지역에 맞는 창호를 사용하기 때문에 창호를 통해서도 충분히 열 차단이 되도록 그렇게 해서 시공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단열, 아, 바닥 난방 얘기를 좀 드리면요. 기본은 원래 여기 보일러 엑셀을 깔아드립니다. 이 티투의 기본은 엑셀 깔아드리고 보일러 설치는 나중에 고객님이 따로 하시는 건데, 지금 이 울산으로 가게 되는 이 주택은 고객님이 겨울에 그렇게 쓸 일이 많지 않아서인지 여기는 그냥 그 전기, 원래 저희가 이제 농막이나 이런 데 사용하는 전기 필름으로 해달라고 따로 좀 바꾸셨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난방은 다 저희 전기 필름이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그 전기 필름은 면상 발열 방식이라서 면 전체가 데워져서 원적외선을 방출하기 때문에 바닥만 뜨끈하고 위에는 이렇게 그 차가운 공기가 있는 게 아니라 전체를 훈훈하게 공기를 데워주는 그런 전기 필름 방식을 사용을 합니다. 네, 그럼 다시 또 여기 안방 잠깐 소개해드리면요. 안방은 대략 이렇게 한 두 평 남짓, 네, 크진 않습니다. 침대 하나 놓고 조그만 장이나 뭐 조그만 어떤 탁자 같은 거 놓으면 꽉 찰 만한 그런 공간이죠. 그래도 이런 좀 조그만 공간이 하나 있으면 또 이 뭔가 가끔씩 프라이버시가 필요한 상황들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방이 있으면 그런 면에서 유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방이 있는 걸 많이들 선호하십니다. 작은데 답답한 느낌이 안 드는 게 천정이 높아서 그런 것 같아요. 천정 제일 꼭대기까지는 거의 뭐 이게 삼 미터가 되기 때문에 여기 안에 있어도 작은데 별로 답답한 느낌이 없고요. 더군다나 창호가 이렇게 양쪽으로 있어서 채광도 잘 되고 바깥에 이, 이 view도 뻥 뚫려 있고요. 그래서 이러한 넓은 창, 그 다음에 높은 이 고, 요거 때문에 답답한 느낌 없이 이 안에서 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통은 저희가 이렇게 전 후면에 이중창을 달아서 이 공기가 통하도록 하는데, 이 고객님은 이 뒤쪽에는 별로 창이 필요 없다 그러시고 오히려 이쪽 view가 좋으시대요. 그래서 이쪽에 아예 커다란 픽스 창으로 view창을 여기다 달아놓으시고 이쪽은 통풍을 위해서 이중창을 그냥 원래대로 설치하는 걸로 그렇게 주문하셨습니다. 네, 그럼 또 나가서요. 이쪽에 주방과 화장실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주방에는 싱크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원래 구조는 이 싱크대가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요. 시작을 해서 이쪽에 이만한 빈 공간이 있어서 여기에 세탁기를 놓거나 냉장고를 놓는 그런 방식인데, 어, 저희 고객님은 냉장고를 요 앞에다 두시겠다고 그러셨어요. 그래서 이걸 밀어달라고. 그래서 상부장과 요 세탁기, 아, 저 싱크대가 다 이쪽으로 쭉 밀리고 나중에 설치하신 후에 여기다 냉장고를 두시겠다고 합니다. 네, 이 구짜리 벽탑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싱크볼이 있고 위에 이렇게 또 상부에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이 있어서 네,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에 여기 이제 화장실입니다. 화장실도 작지만 뭐 변기, 세면대, 그 다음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다 갖춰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 필름으로 바꿨기 때문에 전기 온수기가 필요해서 오십 리터짜리 달았고요. 그래서 옆에 조그만 또 수납장이 이쪽에 이렇게 붙게 됐습니다. 네, 화장실 소개해드렸고 이제 그럼 다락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지금 다락입니다. 다락은 한 두 평 조금 넘는 그런 정도의 공간인데요. 아무래도 이제 전체적으로 여기 삼 점 사 미터에 맞추다 보니까 다락 높이는 낮아요. 제일 높은 부분이 일 미터가 뭐 될까 말까 하는 정도. 그래서 다락에서 이 활동을 많이 할 건 아니고 그냥 뭐 물건을 잠깐 둔다거나 가끔씩 올라와서 뭐 쉰다거나 하는 그런 정도의 공간으로 충분하다고 하시면 이렇게 낮은 공간도 좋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게 낮다 보니까 배송이 용이해져서 그냥 오 톤 트럭 한 대로 목적지까지 갈 수가 있죠. 근데 다락을 좀 높이고 싶고 여기서 활동을 많이 하겠다고 하면 여기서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더 높은 하이 모델이 있습니다. 그거로 바꾸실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고객님들이 어, 그 다락을 어떻게 활용할 거냐에 따라서 결정하시면 되겠고요. 네, 이쪽에 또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다락에서 뭐 이불을 사용한다면 여기다 개둘 수도 있고, 그 밖에 다른 뭐 물건들 여기다 조금 좀 이렇게 정리해 놓을 수 있겠죠. 이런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다락도 저희가 창문을 세 개를 달았어요. 전후면에 이렇게 이중창을 달아놨고요. 측면에는 넓게 뷰창을 달아놨습니다. 그래서 다락에 있을 때에도 바깥 풍경도 좀 시원하게 보고 햇빛도 잘 들어오고 공기도 잘 순환될 수 있도록 창호들을 갖춰놨습니다. 다락도 여기저기 그 난방 설치를 해놨어요. 전기 필름이 깔려 있어서 다락에서 주로 생활하시겠다고 하면 다락에만 전기 사용하시면 거실의 전기를 좀 아끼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원래대로 다락은 그냥 이렇게 미송으로 도보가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다시 내려가 볼게요. 네, 지금까지 이렇게 해서 어, 내일 울산에 설치될 티 투 타이니 하우스 이 번 모델, 그래서 티 투 모델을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고객님이 이제 지난주에 한번 와서 검수를 쭉 하시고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셨어요. 이게 잘 배송돼서 잘 안착되기를 저희는 바라고요. 끝으로 이 가격을 좀 말씀드려야 되겠죠. 티 투 모델의 기본 가격은 부가세를 포함해서 사천사백오십만 원입니다. 부가세 포함해서 사천사백오십만 원. 거기에 뭐 이렇게 뭐 옵션으로 뭐 외장재를 바꾸거나 아니면 다락을 높인다거나 그 밖에 이렇게 옵션을 곁들이게 되면 그거에 따라서 가격이 약간 변동이 있는데요. 네, 기본적으로 사천사백오십만 원이니까 이렇게 작은 소형 주택 저렴한 가격에 구입하실 수 있는 좋은 그런 제품이라고 소개해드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저희 티 투 모델 소개해드렸습니다. 또 궁금하신 게 있다면 저희 쪽으로 전화를 주시거나 직접 방문하셔서 저희 티 투 모델도 한번 이렇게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